안녕하세요. 다이어트학교 강사 정가영입니다. 오늘은 보라스틱을 가지고 필라테스 원에서 할 수 있는 기구 운동들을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번에는 바렐을 가지고 동작을 해볼 거예요. 등 근육 운동과 옆구리 운동을 해볼 건데, 첫 번째는 등 운동을 먼저 해볼게요. 먼저 패드에 서신 다음에 앞에 기대서 배럴 위에 올라가 주시고 맨 위에 칸에 발을 껴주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손은 머리 뒤로 뒤통수에 갖다 대신 다음에 발로 고정을 꽉 해주시고, 그 상태에서 턱은 당기고 호흡 내쉬면서 등의 힘으로 올라오실 거예요. 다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내려갔다가 후 내쉬면서 등 근육 조여주면서 올라오시고, 발끝까지 힘 주신 다음에 엉덩이까지 같이 조일 수 있도록 넷, 후. 힘 풀리지 않도록 계속 힘 주시고, 다섯, 후. 천천히 들이마시고, 여섯, 후. 일곱, 후. 그대로 올라오고, 마지막 여덟, 후. 삼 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리 한 발씩 빼주셔서 마무리할게요. 앞에 바렐에서 했던 등, 등 운동을 해볼 거예요. 먼저 슈퍼맨 자세라고도 불리는데 이거를 보라스틱을 가지고 하실 수 있어요. 스트랩을 발, 양발에 끼운 상태로 준비해 주시고 엎드리실 거예요. 스틱은 끝쪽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앞으로 쭉 뻗어서 고정해 주시고 두 다리는 끝까지 피시는 거예요. 이때 강도를 좀 더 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슈퍼맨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턱은 당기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신 다음에 발끝 포인트에서 꽉 잡아주실게요. 후 내쉬면서 어깨가 아닌 등의 힘으로 그대로 천천히 끌어올리실 거예요. 다시 들이마시면서 내려왔다가 후 내쉬면서 그대로 지그시 끌어올리세요. 엉덩이까지 같이 조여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, 후. 다시 들이마시고 넷, 후. 이때 어깨부터 올라오지 않도록 어깨 내려주시고 다섯, 후. 등, 허리 다 조이세요. 여섯, 후. 끝까지 엉덩이까지 조여주시고 일곱, 후.
여덟, 마지막 삼 초 버틸게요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운동은 옆구리 운동을 해볼 거예요. 먼저 다시 패드에 올라가신 다음에 골반을 먼저 바렐 위에 올려주시고 다리는 맨 아래 칸, 뒤에 다리가 앞으로 오고 앞에 다리가 뒤로 갈 수 있도록 놓아주신 다음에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손, 머리 뒤통수에 놔주시고 그대로 옆으로 몸이 막대기라고 생각하시고 일직선이 된 상태로 준비. 복부 힘주시고 허벅지 안쪽 엉덩이까지 다 힘주세요. 후 내쉬면서 옆구리 접어주실 거예요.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, 옆구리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셋, 후 올라오시고 복부 힘주시고 넷, 후 다시 들이마시고 다섯, 후 올라오고 여섯, 후 계속 옆구리 힘 풀지 말고 조여요. 일곱, 후 마지막 여덟, 조인 상태로 삼 초 하나, 둘, 셋. 그대로 천천히 풀어서 내려오시면 돼요. 이번에는 바렐에서 한 옆구리 동작을 보라스틱으로 해볼 거예요. 저는 키가 커서 괜찮은데 키가 작으신 분들은 옆에 이 줄을 감아주셔야 돼요. 스트랩을 감고 반대쪽도 양쪽이 동일하게 감아주신 상태에서 손으로 움켜쥐시는 거예요. 움켜쥐고 그 상태에서 쭉 늘려서 어깨 뒤쪽으로 갖다 대시는 거예요. 여기에서 고정점을 만들어 주시고 바렐에서 옆구리를 고정을 시켜놨잖아요. 보라스틱으로 고정을 하시는 거예요, 몸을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복부 힘주고 옆구리 자극이 올 수 있도록 옆구리까지 같이 힘주시고 들이마시면서 올라오시고 후 내쉬면서 그대로 계속 조이고 올라오시고 이때 엉덩이가 옆으로 빠지지 않도록 고정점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대로 옆구리만 접으시는 거예요. 들이마시고 넷, 후 내쉬고 다섯, 위로 up, 여섯, 복부 힘 풀지 마시고 일곱, 그대로 끌어오고 여덟, 마지막으로 삼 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그대로 올라와서 마무리할게요.
오늘은 보라스틱을 가지고 필라테스 원에서 할 수 있는 기구 운동들을 해보았는데요. 집에서 보라스틱을 구매하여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차례로 한 편씩 올려드릴게요. 그러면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스트랩 강도 조절도 같이 하시면서 운동하시면 더욱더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